안녕하세요. We Learn to Share의 Lia입니다. 오늘은 스페인어 초급 문장 분석을 하면서 지식 나눔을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볼 문장은 Soy estudiante del departamento de español 이라는 문장인데요. 난 스페인어 학과의 학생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본격적으로 분석을 해보기에 앞서서 단어 세 가지를 암기하고 가겠습니다. Estudiante는 학생을 의미하고, departamento는 학과를 의미하고, español은 스페인어를 의미합니다. 여기서 스페인어가 왜 대문자로 안 쓰이지라는 질문이 생기실 수도 있는데 언어를 의미할 때는 소문자로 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전치사 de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전치사 de는 많은 의미를 가지는데 오늘 볼 문장에서는 소유의 의미로 쓰였습니다. 일반적으로 A 플러스 de 플러스 정관사 플러스 B 형태로 나타나며 B의 A로 변형이 됩니다. 그런데 저희가 본 문장에서는 del로 쓰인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것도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전치사 de와 정관사 el의 축약형이 del입니다. 그래서 estudiante del departamento는 학과의 학생이라고 해석이 되는 겁니다. 다음으로 soy입니다. 나는 뭐뭐이다라는 의미를 가지는데 이는 ser 동사 변화를 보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. 1인칭 단수 yo, 즉 나일 때는 동사가 soy로 변화합니다. 2인칭 단수 너, tú일 때는 eres로 변화하고 3인칭 단수 él, ella, usted일 때는 es로 변화합니다. El은 그, ella는 그녀, usted은 당신을 뜻합니다. 이렇게 단수일 때는 한 명의 학생을 말하는 것이므로 estudiante가 쓰입니다. 1인칭 복수 nosotros, nosotras는 우리들을 의미하는데 nosotras는 모두 여자일 때 사용합니다. 남자들만 있거나 여자와 남자가 섞여 있는 나머지 경우에는 nosotros를 사용하고 이때 동사는 somos로 변화합니다. 2인칭 복수 vosotros, vosotras는 너희들을 의미합니다. 동사는 sois로 변화합니다. 마찬가지로 vosotras가 모두 여자일 때 사용하는 겁니다. 3인칭 복수 ellos, ellas, ustedes는 각각 그들, 그녀들, 당신들을 의미하고 동사는 son으로 변화합니다. 이렇게 복수일 땐 학생들이니까 estudiantes가 사용되어야 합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Soy estudiante del departamento de español 이라는 문장을 해석해봤습니다. 이 문장이 난 스페인어 학과의 학생이다 라는 의미라는 걸 꼭 기억해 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